오늘 이 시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이십구 면에 나와 있습니다. 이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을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아멘. 다 함께 서로 이렇게 하면 인사하겠습니다. 화가 복이 되게 합시다.
화가 복이 되게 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오늘은 제가 이 본문을 바탕으로 장애물을 극복한 예레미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 그리스의 고대 그리스의 의학자인 히포크라테스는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라고 했습니다. 이 짧은 인생을 사는 동안에 우리는 우리가 의도하지 않게 장애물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앞에 놓여진 수많은 장애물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느헤미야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 주전 육백육십 년 바사국의 포로 신세였습니다. 그러나 아닥사스다 왕의 신임을 받아서 먹는 음식 중에 특별히 포도주를 수종드는 관직을 얻게 되었습니다. 왕의 음식을 맡은 사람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음식에 독약을 넣는다든지 해서 왕을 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왕은 제일 신임이 가는 사람들에게 이 수종을 드는 일을 맡겼습니다. 느헤미야는 그때 왕으로부터 힘을 얻어서 이 일을 맡았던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백아바가 만발한 수산궁에서 왕의 식사를 준비하면서 살았습니다. 의식주 문제가 해결되었고 자녀 교육도 아무런 걱정이 없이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형제 가운데 하나니가 찾아와서 자기 고국의 사정과 형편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은 자가 그 도에서 큰 환난을 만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회파되어 버렸고 성문들은 불타버렸다, 소화되었다는 말을 전해 주었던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곽은 회파되었고 성문들은 모두가 다 불타버렸고 사람들은 포로로 잡혀가 나라가 망해가, 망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전해 들은 지도자 느헤미야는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면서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어느 날 아닥사스다 왕은 음식과 포도주를 가지고 들어온 예레미야가 얼굴을 보니까 수심이 가득해요. 근심과 걱정에 쌓여 있음을 발견하고 그 신하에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느헤미야는 자기 나라 이스라엘에 처한 상황을 말씀드리고 나서 자기 자신이 예루살렘의 그 무너진 성곽과 불타버린 성문을 중건하게 해달라고 아닥사스다 왕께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아닥사스다 왕은 강서편 총독들에게 조서를 내려서 느헤미야를 유다까지 통과하게 하고 또 왕의 삼림 감독을 맡았던 아삽에게도 조서를 내려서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문과 성곽을 건축할 재목을 얻게 해주면서 군대 장관과 마병을 동행하게 해주었습니다. 얼마나 신하가 힘을 얻을 수 있었으면 이렇게 해주었겠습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을 흥왕케 하려는 사람이 왔다는 말을 들은 그때 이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 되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 그 다음에 여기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느헤미야를 업신여기고 비웃으면서 너희 하는 일이 무엇이냐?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라고 방해하면서 어려움을 주었던 것입니다. 생각지 않는 장애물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로 형통케 하시리니 그의 종 우리가 일어나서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면목도 없다라고 하면서 성곽을 재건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나라를 구하려는 좋은 일을 하려다가 큰 장애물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에게 이 네 가지 장애물이 있음을 오늘 본문 말씀을 교훈해주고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뭐냐면은 환경의 장애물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환경을 극복하기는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참으로 신기한 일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서 어려운 환경을 극복하고 무너진 성곽과 불에 탄 성문을 재건하도록 도와주셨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환경에 장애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의 도움의 손행, 손길이 만약에 있다면 어떠한 환경도 극복해 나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사람의 장애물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는데 난데없이 호론 사람 산발랏, 산발랏과 여기에 등장하는 암몬 사람 도비야와 또 이 아라비아 사람, 지금으로 말하면은 이 아랍 사람이죠. 아랍 사람 게셈이 세상에 장애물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주위 방백들과 백성들의 마음과 힘을 모아서 느헤미야를 도와서 성을 건축하게 하였던 것입니다. 좋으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도와주는 사람을 보내주셔서 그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세 번째로는 사탄의 방해가 있습니다. 이 산발랏과 게셈과 도비야의 말을 듣고 충동을 받은 사람들이 또 방해를 하게 되고 또 장애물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강하게 역사하셔서 사탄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물리치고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자기 자신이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요, 나의 가장 큰 장애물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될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으로 자신의 장애물을 극복하고 하나님께 귀 쓰임을 받는 종이 되었습니다. 느헤미야 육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 가운데서도 성곽을 건축하고 성문을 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송하는 느헤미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는 모든 장애물을 물리치고 승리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일생을 살면서 큰 꿈과 비전을 가지고 믿음의 명문 가정을 만들어 보겠다고 노력하기도 하고, 예수님을 잘 믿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보겠다고 다짐도 하고, 자녀 교육을 잘 시키기 위해서 힘을 쓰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들을 행할 때 장애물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한 손길과 도우심이 있을 때 그러한 장애물은 해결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장애물이 있을 때마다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십시오.
두 번째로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십시오. 세 번째로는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전화위복으로 화가 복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장애물이 있을 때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믿음을 가져야만 합니다. 다 함께 한번 따라합시다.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일생을 살면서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사람은요, 미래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혹시 내가 병들어 죽게 되지 않을까? 교회가 부흥되지 않을까? 부흥되지 않을까? 또 화마로 인해서 불에 불이 나지 않을까? 이런 불확실한 미래로 인해서 불길한 예감을 갖게 되는데 이런 걸 여러분 떨쳐버리시길 바랍니다. 일어나지도 않는 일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걱정하고 근심하고 고민하고 살아갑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도 모르게 이런 불길한 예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느헤미야도 처음에는 불길한 예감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불길한 예감 대신에 무슨 마음을 가졌냐? 임마누엘 신앙을 가졌던 것입니다. 임마누엘 신앙, 임마누엘이란 말이 무엇입니까? 임마란 말은 함께라는 뜻이고 누라는 말은 우리와 엘이라는 말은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임마누엘 하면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말입니다. 이 예언은 예수님이 오시기 칠백 년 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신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는 이 예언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성취되었습니다. 제가 그 말씀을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니라. 임마누엘 아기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하신다는 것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일생을 사는 동안에 주의 일뿐만 아니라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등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임마누엘 하시겠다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이루어지는 모든 일은 다 불확실합니다. 하나님 없이 하는 사업, 하나님 없이 하는 자녀교육, 하나님 없이 하는 건강을 유지하는 것, 하나님 없이 미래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는 것, 하나님 없이 생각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다 불확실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 신앙으로 항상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축복해 주시며 일을 이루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예루살렘 성곽은 불탔고 백성은 포로로 사로잡혀 갔으나 이 느헤미야는 그런 어려운 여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강한 손길의 도우심만 있다면은 반드시 재건하리라고 믿었습니다. 반드시 다시 세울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불길한 예감이 아니라 임마누엘 신앙을 통해서 한 나라도 일으키고 백성도 다시 살리는 축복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느헤미야의 믿음을 본받아서 어려운 여건과 환경을 극복하고 승리하도록 합시다. 두 번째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환경과 여건을 바라보면 좌절하거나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연약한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연약한 자신을 바라보니까 그렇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만 바라봅니다. 자기가 가진 소유만 바라봅니다. 그래서 말하기를 나는 아무것도 없어서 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고 또 주실 수 있는 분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부요케 하시며 병든 자를 고치시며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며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며 저주받은 자를 복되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못 이룬 일을, 못 이루실 일이 없습니다. 눈은 자기에게 고정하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께로 여러분 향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눈을 자기 자신에게 고정하시지 마시고 하나님에게 여러분 눈을 고정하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여러분, 연약한 나는 할 수 없으나 나는 부족하나, 부족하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만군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다는 믿음을 여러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으로는 하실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는 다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육의 눈으로는 연약한 자신을 바라보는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영의 눈을 뜨시고 영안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실 것이라고 믿는 사람들은 위대한 역사를 창조하였습니다. 개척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 신앙을 가지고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를 이루어 갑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백성은 어느 민족보다 뛰어날 것이요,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사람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전화위복의 하나님을 믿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새옹지마의 고사성어를 아시죠? 옛날 중국 만리장성 그 변방에 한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노인을 새옹이라고 불렀습니다. 어느 날 새옹의 말이 오랑캐 땅으로 달아나 버렸던 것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소식을 듣고 아쉬워하며 노인에게 말했습니다. 어쩌면 좋아요. 그 좋은 말이 달아나 버렸으니라고 아쉬워했습니다. 그러나 노인은 태연하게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이 일이 오히려 좋은 일이 될지 누가 알겠소. 얼마 후에 노인의 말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오랑캐 말을 한 마리 더 뛰어난 말을 데리고 돌아왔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마을 사람들은 노인에게 다시 축하의 말을 건넸습니다. 하지만 노인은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일이 화가 될지 누가 알겠소. 며칠 후 노인의 아들이 오랑캐 말을 타다가 떨어져서 다리를 다쳐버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노인을 또 위로했답니다. 노인은 여전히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누가 알겠소? 이 일이 좋은 일이 될지. 일 년이 지난 어느 날이었습니다. 마을에 오랑캐들이 쳐들어온 것이었습니다. 마을에 있는 장정들이 나가서 오랑캐와 싸우다가 모두 다 죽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노인의 아들만은 살아남았습니다. 왜? 말에서 떨어져 가지고 다리 절름발이가 되었기 때문에 싸움에 나갈 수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새옹지마라는 이 말은 좋은 일과 나쁜 일은 변화가 많아서 예측하기 어렵다는 말입니다. 길한 일이 있으면 흉한 일도 있고 재앙이 있으면 복도 오듯이 인생은 언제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 유사어가 뭡니까? 전화위복입니다. 화가 바뀌어 무엇이 된다? 오히려 복이 된다는 뜻입니다. 어떤 불행한 일이 있더라도 끊임없이 노력과 강인한 의지로 힘쓰게 되면은 불행은 행복으로 바꿔놓을 수 있다는 말인 것입니다. 전화위복의 유래를 찾아보면은 전국시대 합종책으로 육국 한, 위, 조, 연, 제, 초의 재상을 겸임했던 종횡과 소진은 이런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옛날에 일을 잘 처리했던 사람은 화를 바꾸어 복이 되게 하고 실패한 것을 바꾸어 성공이 되게 했다라고 전화위복을 말씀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할머니의 간증입니다. 이 할머니는 십삼 년 동안 신경통으로 인해서 일어나지도 못하고 손도 못 올리고, 응? 중풍마비 증상까지 있었던 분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도둑이 집에 들어왔습니다. 잠을 자고 있는 할머니는, 응? 한참 잠을 자고 있는데 세상에 도둑이 들어왔던 것입니다. 이 도둑을 발견한 할머니 어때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도둑이 총을 탁 들고, 응? 할머니 보고 일어나! 일어나! 그러면서 소리를 지르자 그 소리에 놀라서 할머니는 벌떡 일어나 버렸습니다. 도둑이 손을 들라고 했습니다. 손 들어! 딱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할머니는 놀래갖고 손을 번쩍 들어버렸습니다. 도둑이 간 후에, 응? 근데 도둑이 보니까 집안을 살펴보니 집에 가져갈 것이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그게 도둑이 이제 가버렸습니다. 도둑이 지나간 후에 할머니가 정신을 차려보니까 세상에 아이, 자기가 서서 손을 들고 있는 거예요. <laughs> 얼마나 깜짝 놀랐습니까? 그뿐만 아니라 자신의 손이 높이 들려있는 걸 보고 깜짝 놀랐던 것입니다. 할머니는 평생 못 일어날 줄 알았는데 도둑 때문에 일어나게 되었고 그 후로 신경통이 완전히 나아버렸다는 것입니다. 강도가 집에 든 것은 잘못된 일이나 병이 나은 것은 참 잘된 일입니다. 그분은 전화위복의 하나님을 증거하면서 잘못된 것만을 보지 말고 잘된 것을 봐야겠다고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은 새옹지마와 같으니 너무 결과에 조변석개로 변동하지 말고 조감적 안목으로 새가 높은 나무 위에 있어서 숲 전체를 바라보듯이 넓은 시야를 가지고 여러분 대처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은 예루살렘의 성곽이 불타고 허물어졌는데 이것 또한 백성들이 모세 율법과 계명을 지키겠다고 회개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백성들은 다시 일어나 하나로 뭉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믿음을 회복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느헤미야는 환경의 장애물, 사람의 장애물, 사탄의 장애물, 자신의 장애물이 있어도 오직 하나님의 선한 손길에 붙잡혀 임마누엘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을 항상 바라보았습니다. 전화위복의 하나님을 믿고 나가서 한 나라를 일으키고 가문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모든 장애물을 이기고 나아가서 허물어진 심령의 제단과 가정의 제단을 바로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와 이 지역사회와 민족의 앞날에 하나님의 강복이 함께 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미얀마는 규모 칠 점 칠 강진으로 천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사상자가 발생해 버렸습니다. 우리나라는 화마로 인해서 경북 영덕, 영덕, 안동, 의성, 산청 등지에서 영남권 산불 사태로 칠십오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방콕은 고층 건물이 붕괴되어 버렸습니다. 느헤미야가 위기 상황 속에서 장애물을 이기고 나간 것처럼 우리도 환경의 장애물, 사람의 장애물, 사탄의 장애물, 내 자신은 못한다는 자신의 장애물을 이기고 나가게 하옵소서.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모든 장애물을 이기고 승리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남은 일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 인류의 구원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